경찰 수달 Splash. 사람도 기계도 찾지 못했던 걸 이 작은 수달이 찾아냈습니다. 물속에서 잠수부가 더듬으며 투명한 물속을 미끄러지듯 수영하는 수달. 미국 플로리다. 시야가 거의 없는 탁한 물. 잠수부도 드론도 소나 장비도 포기했을 때 한 마리 수달이 투입됩니다. 이 수달의 이름은 Splash. 그는 단순히 귀여운 동물이 아닙니다. 미국 최초의 수중 수색 구조 수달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십 번 넘게 경찰과 투입, 네 번이나 실종자 유해를 찾아냈습니다. 경찰도 과학자도 못한 일을 대신했죠? 수달이 사람 옆에서 조용히 훈련받는 모습. 훈련사가 스플래시를 안아주는 장면. 스플래시는 버려진 동물도 실험실에서 온 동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태어난 수달이었죠. 그런데 사람의 생명을 찾는 일을 맡게 됩니다. 이 작은 생명이 누군가의 마지막을 찾아주고 누군가의 슬픔을 덜어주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달은 냄새를 물속에서 맛으로 감지한다. 스플래시가 뛰어난 이유는 단순 훈련이 아닙니다. 물속 냄새를 감지하는 수달만의 감각 덕분이죠. 수달은 거품을 뱉고 다시 마십니다. 거품에 붙은 냄새 성분을 통해 맛처럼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이죠. 그래서 시야가 영에 가까운 물에서도 후각으로 방향을 찾습니다. 우리는 동물을 어디까지 이용할 수 있는가? 하지만 남는 질문도 있습니다. 동물을 구조에 투입하는 것은 윤리적으로 문제는 없을까? 위험한 환경악어, 상어. 그런 곳에 수달을 보내도 괜찮은 걸까? 스플래시가 만든 성과는 분명 대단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더 확산되기 위해선 안전, 윤리 그리고 책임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해질녘 물가, 수달이 물 위에 떠있는 모습, 구조가 끝난 후 조용히 쓰다듬는 훈련사. 스플래시는 사람의 명령을 따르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파트너이자 동료입니다. 작은 생명 하나가 누군가의 마지막 길을 찾아주는 세상. 우리는 지금 인간과 자연이 함께 일하는 새로운 시대를 보고 있습니다. 기술 너머에 자연의 능력이 있었다.